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제십팔 장 페이지로 사백삼십구 쪽입니다. 사백삼십구 페이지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로부터 시작해서 십육 절까지 우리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육 절부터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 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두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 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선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자, 블레셋과 그다음 이스라엘과 전쟁이 끝나고 골리앗 장군은 이백구십삼 센티미터나 되는 엄청난 거구에 소년 다윗이 여러분 물맷돌을 던져 골리앗을 죽입니다. 아, 늘 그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이런 거죠. 여러분 제가 지난주도 말씀했죠. 물맷돌을 던질 때 여러분 물맷돌을 막 달려가면서 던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방에 골리앗의 이마에 박힌다는 것은 확률적으로 보면은 여러분 불가능한 일이에요. 사실은 아무리 물맷돌을 잘 던져도 그의 호주머니는 다섯 개밖에 없었고, 그리고 칼과 창과 방패를 들고 나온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단 한 방에 머리에 이마에 박혀서 죽게 한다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아니면 여러분 사실 불가능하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권총을 잘 쏴도 정관역에 맞춘다는 것은 여러분 그건 확률적으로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지금 이스라엘을 돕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승리하면서 이제 사울 왕과 더불어 군장들이 다윗을 중심으로 이제 오죠. 올 때 그들은 다윗의 손에 골리앗 장군의 머리가 있었습니다. 왜? 목을 잘라서 들고 왔으니까 왔습니다. 그리고 그 들어오는 환영 입구에서 백성들이 지금 본문에 있는 말씀 육 절부터 십육 절까지 환호를 부르는 겁니다. 그 환호를 부르는 내용들이 여러분 본문의 육 절, 칠 절 말씀이죠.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모든 성읍에 나와서 춤을 추며, 여인들이, 이스라엘 여인들이 나와가지고 막 춤추면서 소고치면서 막 나팔을 불면서 환영을 합니다. 환영하는데 사울 왕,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히브리적 시적 용어, 관용구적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후렴과 같은 거예요. 천천히 나오면 만만히 나오고 만만히 나오면 천천히, 이런 어떤 시적 표현인데, 그래서 왕을 환영하고 군인들을 환영하는 의미에서 여인들이 나와서 춤을 추며 하는 말인데, 여러분, 사람이 심경이 불편하면 어떤 말을 들어도, 좋은 말을 들어도 그게 어떨 때는 오해되는 경향이 있는 오해. 이서 지금 사울 왕이 여러분 팔 절에 그렇게 말하죠. 사울이 그 말에 불쾌했습니다. 여러분, 야라라고 하는 이 단어가 심히 마음으로 근심하고 이거 신경이 불편스러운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여인들의 그 말 그냥 환영하는 말입니다. 환영하는 말인데 그 말에 신경이 쓰이고 몹시 싫은 거예요. 그렇게 말하는 게. 왜? 그가 말한 것처럼 자기 앞에 먼저 왕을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왕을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천천을 부르고 다윗의 이름을 부르면서 만만을 부르니까 이게 싫은 거예요. 이게 지금 사울 왕의 심경입니다. 그게 이 단어에 나오는 이 야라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이 불쾌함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할 때 참 조심스럽게 말하는 거예요. 그죠? 그냥 평범한 말인데도 그게 내 마음이 좀 불편하고 환경이 좀 안 좋으면 그게 안 좋게 들린다는 거죠. 그리고 뒤에 노했습니다. 이 하라라고 하는 것은 이 노했는데 어느 정도로 나오면 이 하라 원래 뜻은 의미는 막 불타오르는 것 이런 거예요. 불타오르는 듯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하라라고 하는 단어. 그러니까 지금 사울 왕이 그 말을 딱 듣고 얼마나 오해가 심했는지 걱정과 근심이 내 마음속에 막 불타오르는 듯한 마음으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심경이 그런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잘 다스리고 모든 것을 지혜로 딱 받아들여서 포용할 수 있는 마음과, 그렇지 않고 내 마음이 불편해서 이 환경 좋은 것들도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면 어떤 것도 싫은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게 지금 그런 마음 가질 상황입니까? 상황이 지금 어때요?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와서 지금 막 다 환영하고 축하를 하는 이 자리 속에 유독 사울 왕 자신만큼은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오너가 가져야 될 마음에 넓은 마음이 없는 거죠. 여기 지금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는 말이 뭐예요? 야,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을 돌리니 이제 그가 얻을 것이 나라 말고는 또 뭐 있겠느냐 하면서 완전히 오해해버려요. 완전히. 여러분, 이 오해가 어디까지 갑니까? 자기 죽을 때까지 가는. 여러분, 나중에 이제 사무엘상 마지막에 보면은 자기 죽을 때까지 가는. 그래서 마지막 이 마음 때문에 결국 블레셋 전쟁에서 사무엘상 맨 마지막에 가면은 그가 전쟁 속에서 다 죽어요. 죽을 때, 죽기 전에 다윗을 만나서 이제 다윗이 떠나보낼 때 사울이 하는 말이 뭐냐면, 야, 이 나라가 하나님이 너에게 줬다. 그제서야 말을 해. 그러니까 사람이 오해 한마디 풀고 감정 한마디 이게 상하면은 이거 푸는 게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리는지 몰라요. 시대적으로 보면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김당하는 시간이 여러분 십 년입니다. 십 년 동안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녀요. 그러니 그 십 년 동안의 오해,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현장들이 얼마나 무서운가. 그래서 우리 인간사 속에서도 이런 말 한마디 때문에 감정 상하고 그 하나 때문에 오해가 되면은 그거 푸는 것은 인간적으로는 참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풀어질 수 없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여러분 구 절 이후로 보면은 그날 이후로부터 사울이 다윗을 주목합니다. 왜? 두려움 때문에 그런 거죠. 이 저 자식이 <laughs> 언제 내 나라를 빼앗아갈까? 내 자리를 빼앗을까? 이런 두려움이 그의 마음을 끊임없이 힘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였습니다. 십 절 또 이하를 봅니다. 그 이후로부터, 그리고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 이거는 나쁜 영입니다. 그냥 그러니까 하나님의 악령을 그게 준 게 아니라 그냥 나쁜 마음을 준 거예요. 근데 그 나쁜 마음이 막 나쁘게 행동하는 그런 게 아니고, 여기서 보면 이렇게 했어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며, 힘있게 내리는 것은 그를 감싸는 걸 말합니다. 감싸서 그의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는 거예요. 정신없이 나바라고 하는 이 정신없이 떠들어대는 것은 이런 거죠, 여러분. 갑자기 어떤 영이 그에게 임하면 막 정신이 다니면서 어... 이런, 이런 거예요. 근데 이게 예언, 원래는 이 나바라고 하는 단어는 예언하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막 다니면서 막 헛소리 하는 거예요. 헛소리. 근데 그 헛소리 중에도 때로는 예언적인 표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쁜 영을 그에게 줬다고 해가지고 그가 막 그냥 막 그, 그 미친 사람처럼 막 다니 그런 게 아니라 다니면서도 막 중얼중얼중얼 혼자 막 그러는, 그리고 영을 하는, 영, 영으로 막 예언도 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 평일에 그렇게 정신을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와가지고 수금을 타죠. 그러니까 연주를 하고 음악을 틀어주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 하나님의 찬양 소리를 들은 사울은 잠시 동안 그 찬양의 소리 때문에 여러분 자기의 정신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마음이 힘들고 좀 어려울 때는 찬양 소리를 듣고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또 때로는 내가 이렇게 그 찬양을 부르면서 마음을 좀 잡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찬양하는. 그랬더니 그 당시에 그때의 사울의 손에 창이 있었습니다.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여러분 이 스스로 이르는 아마르라고 하는 이 스스로 이르는 것은 뭐냐면 스스로 생각한, 원래 이 아마르라는 단어는 굉장히 좋은 단어입니다. 왜? 하나님의 무엇을 창조할 때에 창조하면서 가지고 있는 마음, 스스로 생각하는 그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쓰는 사울이 스스로 말하기라는 것은 내 마음속으로 무언가 자꾸 쑥닥쑥닥 그런 거. 아까 예언한다 그랬죠. 이 막 정신을 떠들어대면서 내 속으로 뭘 말하냐면, 야, 저 사, 다윗 저거 내버려두면 저거 안 돼. 저거 언제 나를 죽일지 모르고 내가 저가 다윗이 언제 내 자리를 빼앗을지 몰라. 이런 생각을 자꾸 갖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하느냐. 자기 손에 들고 있던 창을 다윗으로 던지는 겁니다. 저가 죽지 않으면 내가 죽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 감정이 상하면요, 좋은 것도 좋게 보일 수 없고, 또 나를 대적으로 내가 생각하고 어, 저 사람을 만날 때는 저 사람이 없어야지 내가 잘 되는 거예요. 이런 두려움에, 이런 두려움에 우리가 휩싸이면은 잘 행할 것도 우리가 못해. 왜요? 그 다음 말씀도 봅시다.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여호와께서 사울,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여러분, 이 두려워하다는 말은 야레. 이거는 감정적인 표현에서 나타나는 반응이에요. 이 단어 나바, 이 야레라고 하는 단어가. 그러니까 지금 사울이 어떻게 해요? 막 불쾌했죠. 심히 노했죠. 그리고 막 정신을 떠들어대죠. 그러니까 마음의 근심과 두려움이 마음에 칵 차오르는 거예요. 그 분노를 참지 못하고 거기에 반응하는 것으로 사울이 뭘 행동합니까? 자기 손에 있는 창을 들어서 던지는 거예요. 이게 야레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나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할지 잘 모르는 거예요. 왜? 내가 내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말씀으로 통제한다든지 믿음으로 통제하든지 아니면 사랑과 은혜로 그걸 내가 통제하지 못하면 저나 여러분이나 여러분 뭐가 다르겠어요? 화가 일어나고 마음의 근심과 의심이 생기면 우리는 막 불안해진다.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 사울이 지금 그런 상태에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십삼 절 십사 절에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겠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사울이 정신이 돌아오면은 야, 너 그러고 있다 잘못하면 너 죽겠다. 그러니까 너는 내 곁에 있지 말고 군 장관으로 딱 천부장으로 삼아가지고 백성들과 왕래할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은 다윗의 길을 열어준 거죠. 그러니까 사울이 자기가 막 근심과 두려움 막 휩싸일 때는 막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어찌할 바를 몰라가지고 잘못하면 사울, 다윗을 죽여야 될 거니까 또 정신운전이 돌아오면은 너 나가 있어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윗이 모든 일에 지혜롭게 행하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신, 여러분 임이라는 거죠. 임, 히브리 말로 임, 함께 계시다. 뭐뭐 곁에 있다. 그러니까 제가 늘 또 말씀드리지만 사울의 눈에 비록 그가 때로는 악령이 들어서 그가 막 정신없이 떠들어대고 또 때로는 정신 제정신 돌아왔다 이런 걸 보면서 정신이 돌아왔을 때 사울의 눈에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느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런 모습들이 다른 사람 눈에도 함께 보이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 보기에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어디든지 형통한 모습이 있구나. 이런 모습이. 그러니까 사울이 비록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면 뭐 악령이 들어서 정신없이 떠들어올 때는 자기도 모르게 막 행동을 하지만 그러니까 정신이 딱 돌아와서 보니까 아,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는 종이구나. 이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삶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 삶이 그렇게 보여주면은 그렇게 보여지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삶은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하고 리스펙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모습이 우리가 형통한 길이고 그런 모습이 나타날 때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 앞에 무릎을 꿇는 겁니다. 내가 뭐 힘 있고 능력 있고 이래서 내 앞에 무릎 꿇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인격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강하고 담대하게 되는 거죠. 또 여러분 이제 그래서 십오 절 십육 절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여러분이 보고라는 라하라고 하는 단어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뭘 봤어요? 이, 이 단어는 이 사울이 금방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혜롭게 행동하는 다윗의 모습에서 이 라하라는 것은 원래는 하나님이 역사하신 창조의 세계를 보고 보고 그것을 느끼고 이해하고 그것을 마음으로 갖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사울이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해주는 것을 보고 느끼고 마음에 새기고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돌아왔을 때는 사울은 다윗을 어떻게 보면은 존경하는 거예요. 자기의 하수인이지만 존경하는 거예요. 이게 라 보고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자. 우리는 참 신비로운 존재들 아닙니까? 우리가 저 어, 예를 들어서 뭐 탁자를 보면 이게 탁자고 이게 나무로 만들어졌고 아, 이건 이렇게 됐구나. 이것이 딱 이해가 되고 마음이 딱 새겨지잖아요. 그래서 말하기로 아, 이건 탁자 이렇게 보는 것처럼 지금 사울은 다윗을 보면서 그런 걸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모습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의 사람으로 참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인정합니까? 아, 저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야. 아, 저 사람 모든 일을 잘해. 여러분, 이렇게 인정한다는 것은 그것이 내 삶 속에서 비춰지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런 모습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보면서 그런 마음을 딱 갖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런 하나님이 함께해 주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지혜로움이 함께 있기를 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다윗 사울은 그런 걸 보니까 그런 걸 보니까 그 뒤에 뭐래요? 그를 두려워하였다. 이, 이 두려움 앞에 있는 두려움과 단어가 달라. 한국말 번역은 똑같이 해놨지만 뒤에 이 두려워하다는 말은 구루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것은 세 가지적인 표현이 있어요. 막 예를 들어서 이 뒤에 나와 있는 두려워한다는 것은 구루라고 하는 단어는 나보다 강한 자를, 나보다 힘 있고 능력 있는 자를 보면은 거기에 내가 무릎 꿇는 거예요. 그런 두려움이에요. 그런 나를, 나보다 우월한 자를 보면 그 사람을 괜히 내가 두려워하는 마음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앞에 있는 야레라고 하는 마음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본다든지 아니면 내가 다른 사람 앞에서 아, 저 사람은 아, 내가 어떻게 했는지 이길 수가 없어. 아, 저 사람한테 내가 어떨 수 없어 하는 마음으로 기 죽는 마음, 기가 죽는 거예요. 이게 구루라고 하는 단어가. 이게 두, 이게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바라보면서 그 여인들의 말 한마디, 그냥 환영해주는 여, 여인들의 그 한마디, 다윗, 사울은 천천히고 다윗은 마음, 이, 이 아무것도 아닌 말을 가지고 괜히 오해해가지고 막 그냥 자기를 막 오르락 내리락 만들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을 겪지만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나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나는 어떤 인생을 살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까 하는 것은 참 중요한 삶의 모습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늘 함께 계셔서 다른 사람들 앞에 이 구루라고 하는 마음도 줄 수 있는 담대함, 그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이라고 하는 이런 놀라운 은혜들이 여러분들 삶에 잘 좀 이 아우라처럼 인격으로 드러나기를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윗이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는 게 이제 십육 절 말씀이에요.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서 출입, 들어갔다 나갔다는 거죠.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면서 사람들과 관계성을 맺는, 이것이 사실은 축복의 상황이죠. 그러니까 사울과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을 한번 바라보는 겁니다. 나는 어떤 인생으로 지금 살아오고 있고 살아갈 것인가. 사람들의 들려주는 수많은 말들 앞에서 난 어떻게 행동하고 그런 것들을 보고 들으며 지혜롭게 행동할까. 여러분, 이런 모습들 속에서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누구도 타치 못하고 어둠의 세력도 근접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하나님의 protect, 보호를 받는 여러분들의 축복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